자, 이제 나오는데 미국식하고 여기에 유럽식하고 먹는 방법이 좀 틀려요. 아까도 말했지만 샐러드는 항상 왼쪽에 내 거라 그랬죠. 그렇죠? 고기 냄새를 중화시키지만 고기하고 번갈아 먹는다. 자, 미국, 영국은 샐러드하고 함께 먹고 프랑스 사람들은 고기 먹고 난 뒤에 따로 먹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요즘은 이래 같이 고기 먹고 샐러드 먹고 번갈아 많이 먹습니다. 지금 우리 학생들 내가 상대를 하는데 학생들은 햄이든 고기든 주면 잘 먹어요. 야채 좀 하나도 안 먹어요. 다 버려요. 내가 이제 보리쌀 요리를 했거든요. 보리쌀. 보리쌀 그게 참 우리 뭐 살보다 비싸죠. 요즘 희귀해가지고. 근데 애들이 하나도 안 먹어요. 보니까 이런 한 번도 못 봤다는 건 보리쌀 못 보고 자란 거예요. 학생들이. 그런 애들이 많아요. 그리고 요새 야채값이 고기보다 더 비싸요. 그럼 고기를 줘도 안 먹어요. 대신 고기 주면 잘 먹어요. 그래서 야채를 많이 먹어야 된다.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자, 드레싱도 이제 우리가 보통 고깃집에 가게 되면 돼지고기 구울 때 뭐 나옵니까? 파지 나오죠? 파지. 거기에 고춧가루 넣고 참깨 뿌리고 참기름 넣고 막 묻혀주죠? 그 같은 이치입니다. 그 양식에는 이렇게 드레싱이란 뭐냐, 드레싱은 드레스, 옷에서 유래된 건데 하나의 샐러드에 쳐서 먹는 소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주로 올리브유, 그 다음 소금, 후추, 마늘, 이게 기본입니다. 그 양은 기름 3이면 식초 1, 1대 3으로 하면 제맛이 납니다. 그래서 뭘 들어가냐에 따라 가지고 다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보면 대표적인 게 이래 후레쉬 드레싱, Thousand Island 드레싱 뭐냐니까 우리가 보통 뭐 분홍색 나는 소스 있죠. 그겁니다. 그거. 이탈리안 드레싱, 블루치즈 드레싱 해가지고 이렇게 샐러드가 코스별로 나온다. 자, 치즈. 요거는 코스 잘 안 먹는데 이제 좀 고급 레스토랑 가게 되면 꼭 코스 나와요. 코스 나오는데 이 치즈는 상당히 우리 몸에 좋은 거죠. 그러나 치즈를 못 먹으니까 먹기는 먹는데 비싸니까 집에서 두부를 많이 먹어요. 두부. 치즈 종류가 엄청 많죠. 그 다음 후식. 치즈 끝났으니까 이제 후식 먹습니다. 후식은 이렇게 프랑스어로 dessert repas. 이제 유래인데 식사 끝났다. 식사 치운다. 이런 데서 유래된 건데, 자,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뭐냐니까, 여기에 나오는 후식들은 대부분 다 답니다. 그렇죠? 설탕이 많이 들어가죠. 그렇죠? 그거 왜 그럴까요? 혹시나 아시는 분. 왜 이 후식에 단 게 많이 나옵니까? 혹시나 들어보신 분 계세요?
다른 뜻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음식은 음식할 때 당분이 많이 들어가요. 설탕 같은 거 하고 엿기름도 들어가 막 하죠. 그렇죠. 근데 양식에는 그게 거의 없습니다. 대신 그 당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후식에 이런 단 거를 많이 먹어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 후식에는 이런 종류들 있죠. 뭐 푸딩 같은 거, 그 다음 아이스크림, 샤베, 참외, 뭐 과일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 자, 식후음료는 여러분 잘 아는 옷에 막 많이 뜨죠. 에스프레소 커피하고 카푸치노, 아메리칸 커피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것 말고 또 티 종류 좋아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레스토랑에서 흔히 실수하기 쉬운 일들이 많이 나옵니다. 첫째, 포크를 떨어뜨렸다. 그러면 곧바로 떨어졌다고 이야기하면 자기 줍지 말고 말하면 웨이터가 곧바로 교체해 줍니다. 그 다음, 남녀가 같이 자리를 할 때 여자가 떨어뜨리면 남자가 대신 웨이터를 불러준다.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제 완전 왕비죠. 그렇죠. 하인이고, 그렇죠. 즉, 뭐 떨어뜨렸을 때 하려고 하지 말고 웨이터를 부르게 되면 웨이터가 옆에서 곧바로 도움을 줍니다. 자, 그 다음, 포크 나이프 쭉 진열되어 있는데 먹다 보면 뭐가 뭔지 잘 모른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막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나이프 포크를 잘못 사용하고 있으면 쓰던 것을 제쳐놓고 제 순서로 사용하면 된다. 자, 테이블 위에 소스나 빵 부스러기를 떨어졌다. 그럼 그대로 두고 웨이터 부르면 또 와서 도와줄 겁니다. 이걸 하려고 하다 보면 위에 있는 물잔이나 와인잔이나 쏟아지기 때문에 웨이터에게 도움을 청하면 된다. 그 다음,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도 먹으면서 막 소리 지르고 손 들고 막 이렇게 하면 안 좋습니다. 또 막 시끄럽게 되는 사람, 유별한 사람 좀 있죠? 그렇죠? 있습니다, 이렇게. 어쨌건 남을 위한 나의 예절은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사람 천태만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이제 정식 메뉴인데 여기에 식전주는 없고 곧바로 에피타이저 전체 요리 나옵니다. 훈제 연어 나오고, 그 다음 두 번째 수프 나오고, 세 번째 여기에 스테이크 나오고, 후식 망고 나오고, 커피 좀 티. 그러면 1, 2, 3, 4, 5.
아, 여섯, 6코스가 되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정식 메뉴가 된다. 자, 이렇게 에피타이저 여러 요리 나오고, 수프 나오고, 그 다음 메인 요리 나오고, 그 다음 후식 나오고, coffee and tea가 나옵니다. 아까 방금 했는 그 메뉴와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먹을 것이냐. 자, 이렇게 이제 세팅됐다. 세팅이 됐으면 어떻게 먹을 것이냐. 자, 여기가 나이프하고 스푼 종류고, 포크 종류고 있다. 자, 이제 에피타이저 나왔습니다. 이게 여러 요리 나왔다. 그러면, 자, 에피타이저 나왔다. 그러면 양쪽에 포크 나이프 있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먹습니다. 그 다음 스프 나왔다. 스프는 요 스프 스푼으로 이용해서 먹는다. 그 다음 육류 요리, 소고기 스테이크 나왔다. 그러면 여기에 육류 포크 나이프를 이용해서 먹으면 됩니다.